남북 공동 입장이 곧 펼쳐지겠습니다. 코리아입니다. 한반도기가 등장합니다.
정부가 오는 2020년까지 단계적으로 최저임금을 시간당 10,000원으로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빚을 내서 장사하는 자영업자들은 인건비 상승에 금리까지 오를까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10,000원 가까이 올라간다 그러면은 최소한 인원을 갖다 현재 쓰고 있는 인원의 3분의 1은 안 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은 매출을 가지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견딥니까? 못 견디지.
한 통계 사이트에서 전 세계 물가를 비교해봤더니 실제로 우리 물가가 비싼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다시 한번 부작용을 최소화하면서 최저임금은 꼭 인상해야 한다고 밝혔는데요. 그런데 시행 초기 곳곳에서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100만 원 더 올라갈걸요? 일하는 사람이 거의 한 7명 정도는 되니까.
몇 군데가 좀 올린 것 같아요. 아, 부담이 가죠. 500원이 더 나간다는 거와 덜 나가는 거와 그 차이는 서민으로서 아주 피부로 느끼죠.
지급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사람들이어야 부작용이 최소화되는데 최저임금을 고용한 분들은 본인 자신들이 어려운 사람.